오늘의 말씀 에스라 8장 21절부터 36절까지 말씀입니다. 그곳 아하와 강가에서는 나는 모두에게 금식하라고 선언하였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와 우리 자식들 모두가 재산을 가지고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보살펴 주시기를 엎드려서 빌었다. 왕에게는 우리가 이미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하나님이 잘 되도록 보살펴 주시지만 하나님을 저버리는 자는 하나님의 큰 노여움을 피하지 못한다고 말한 바가 있어서 우리가 돌아가는 길에 원수들을 만나게 될지도 모르니 보병과 기병을 내어 달라는 말은 무서워서 차마 할 수 없었다. 그래서 우리는 금식하면서 안전하게 귀국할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시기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드렸으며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셨다. 그때 나는 제사장들 가운데서 지도급에 속한 사람 12, 곧 세레뱌와 하사바와 그들의 형제 10명을 뽑아 세우고 금과 은과 그릇들을 달아서 그들에게 맡겼다. 그것은 왕과 보좌관들과 관리들과 거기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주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데에 쓰라고 예물을 바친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달아준 것은 은이 650달란트요, 은그릇이 100달란트요, 금이 100달란트요, 전체의 무게가 1000다릭 나가는 금그릇이 20개요, 귀한 금처럼 반짝거리는 놋그릇이 2개였다. 나는 그들에게 일렀다. 여러분은 주님께 속한 거룩한 사람들입니다. 이 그릇들도 주님께 속한 거룩한 기물입니다. 이 은과 금은 사람들이 여러분의 조상이 섬긴 주 하나님께 바친 자원 예물입니다. 여러분은 이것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주님의 성전 창고로 가져가십시오. 거기에서 이것들을 제사장 대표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 각 가문의 족장들 앞에서 달아서 넘겨줄 때까지 삼가 잘 보살피도록 하십시오. 그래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져가려고 달아놓은 은과 금과 그릇들을 넘겨받았다. 첫째 달 12일에 우리는 아하와 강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길을 나섰다. 가는 길에 매복한 자들의 습격도 받기도 하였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잘 보살펴 주셔서 그들의 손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예루살렘에 이르러서 사흘 동안은 쉬었다. 나흘째 되는 날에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은과 금과 그릇들을 달아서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 제사장에게 넘겨주었다. 그 자리에는 비느하스의 아들 엘리아살과 레위 사람 예수아의 아들 요사밧과 빈누이의 아들 노야다가 함께 있다가 하나하나 개수와 무게를 확인하고 그 자리에서 전체의 무게를 적었다.
사로잡혀 갔던 사람들의 자손, 곧 이방 땅에서 돌아온 사람들은 그렇게 하고 나서야 비로소 이스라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숫송아지 12마리와 숫양 96마리와 어린 양 77마리를 바치고 속죄 제물로는 숫염소 12마리를 바쳤는데 이것을 모두 주님께 번제로 드렸다. 또한 그들은 왕의 칙령을 왕의 대신들과 유프라테스강 서쪽 지방의 총독들에게 보냈다. 명령을 받은 관리들은 돌아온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지을 수 있도록 도왔다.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의사소통은 말과 몸짓을 통한 대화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도 말과 몸짓을 통해 말씀을 드리는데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리고 편지는 이러한 대화가 문자로 기록된 것인데 그것은 대화 당사자 간의 일대일 의사소통을 넘어서서 여러 사람에게 소식을 전하는 방법이 되고 또 추천장의 형태가 되어서 누군가를 추천하고 그를 잘 돌보도록 알리는 공식적인 요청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라와 그의 일행들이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대화를 하는 데에서 시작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편지가 되어 그들의 삶을 주변 사람들이 보고 읽는 데까지 이어집니다. 에스라는 각 지파에서 모인 사람들 그리고 동역을 위해 불러온 레위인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의 출발을 앞두고 금식 기도에 들어갑니다. 그들이 가는 길에는 여자와 어린 아이들이 동행했고 왕이 하나님의 성전에 드릴 예물을 사도록 넘겨준 많은 금은 보화도 가져가야 했습니다. 이 정도의 움직임이라면 많은 도적들이 소식을 듣고 노리고 있었을 것도 분명합니다. 그런데 당연하게 함께해야 할 호위하는 병사를 에스라는 거절했습니다. 그는 아닥사스다 왕에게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십니다 라고 담대히 말했고 왕의 군대가 아닌 하나님의 손에 보호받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길을 떠나는 에스라의 일행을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셨고 그들 모두가 무사히 예루살렘에 도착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그들은 가져온 은과 금과 그릇을 성전에 드리고 하나님께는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왕에게 받은 조서를 왕의 총독들에게 넘겨주어서 계획한 일들을 돕게 했습니다.
여기서 왕의 인장이 찍혀있는 조서가 공식적으로 총독과 관리들의 도움을 얻는 데에 큰 역할을 했다면, 에스라의 일행이 호위병도 없이 그 먼 길을 무사히 도착한 것은 비공식적으로 그들에게 하나님의 손이 정말 이들 위에 함께 하셨구나라는 것을 증명하는 증거, 편지가 되었습니다. 그들이 비록 페르시아 왕의 관리였지만 공식적인 조서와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 하신 그들의 여행의 증거를 함께 보고서는 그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위한 일을 돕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칭했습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이 우리의 말과 행실, 그리고 우리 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목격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그리스도께서 참 사랑의 주님이시라는 것을 알도록 하는 삶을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을 구하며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편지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드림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어려움과 방해하는 이들이 우리를 방해해도 주님의 도우심 안에 그 길을 담대히 걸어가는 하루가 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